がいるのに届かない届かないこの想いを本当に大切なこと何かな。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맘스DC 바지사장 김맘수입니다.
안녕하세요. 공자원입니다.
맘스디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웰컴!
자, 공자원님, 예, 이번에 덱을 다시 한번 수정하셨다고 들었습니다.
큰 의미는 없죠.
일단 제 덱은 이제 옛날부터 많은 사람들이 사랑해주셨던 카오스 엘프 덱의 리메이크 버전. 결국 예, 바뀐 거 없는 야전무 덱.
응, 예전무대.
<laughs> 그러면은 손오공을 정해보도록 할까요? 운명의 다이스 롤. 오! 어? 동점?
오,
다이스 롤 이.
유.
하, 좀 그렇네요. 손오공을 정해주시죠.
자, 저는 후공으로 하겠습니다.
선공을 가져가 들어갑니다. 쓰리, 투, 원, 듀얼!
듀얼.
음... 해서 엘리멘탈 히어로 브레이즈맨을 소환. 엘리멘탈 히어로 브레이즈맨이 소환되었을 때 덱에서 융합 카드 한 장을 가져옵니다.
음, 없습니다.
덱에서 융합 마법 카드를 가져오죠. 그리고 패에서 속공 마법 카드 발동. 마스크 체인지 세컨드. 아까 가져온 융합 카드를 코스트로 마스크 엘리멘탈 히어로 브레이즈맨을 마스크드 히어로로 변신시킵니다. 가면라이더 등장! 나와라! 마스크드 히어로 강화! 강화를 소환하고 turn end 하겠습니다.
네, 패턴 들어오고.
마스크드 히어로 강화는 이제 묘지인의 엘리멘탈 히어로라고 이름부터 모브스 한 장당 공격이 백 포인트 올라가서 공격력 이천삼백입니다.
오,
네, 진행해 주시죠.
저는 이천 원의 여전사.
아! 이차원 여전사요.
그렇지만
아, 전투로 때려잡겠다. <laughs> 제외를 하는 게 아니라 이천삼백입니다.
이천 얼마라고? 번개입니다.
에? 우와!
여기서 마법카드 자율행동 유닛을
느니? 아쉽게, 아쉽지만 그거라도 라이프 천오백 포인트를 지불해주시죠. 네.
에이,
두 장으로
이천칠백이네?
얘네 둘로 때리고 그 이후에 엑시를 하는 것도 방법이긴 하지. 어? 오버레이? 아, 잠깐만.
뭐, 왜?
전사적이다! <laughs> 아, 전사적이구나.
엑스칼리버.
그럼 이걸 두 개를
네, 제거하면 공격
エクスカリバーのモンスター効果発動。オーバーレイユニットを使い攻撃力をにばいにする。
여기 사천이 됩니다. 아, 정말 제대로 써.
때려잡읍시다.
아, 아, 내가 언제 신의 심판을 썼지?
Turn end.
제 턴 드로우. 번개를 발동하고 turn end 하겠습니다.
내 턴 draw.
이럴 수가. 아, 위험합니다 이거. 허허, 샵도 세 개 나오시는 거 아닙니까? 풍자반스.
<laughs>
너무 강력하잖아요. 하, 패가 좋지 않은데. 아쉽고. 네, 리버스 카드.
나는 마경도사
리플렉트 바운더.
공격.
맞겠습니다. 천칠백 포인트 남겨놓겠습니다. 엔드인가요?
Turn end.
드로우. 마법 카드 해피의 깃털을 발동하겠습니다. 황행. <laughs> 별로 좋은 카드가 아니었네요. <laughs> 만수의 신을 일반 소환하겠습니다. 만수의 신의 효과로 선택해서 고등의 의식수를 제가 아는 걸로 마경도사 리플렉트 바운더가 공격받았을 경우에 공격력만큼의 데미지를 상대한테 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네요. 이러면은 일단 고등의 식수를 발동을 하겠습니다.
카오스 엘프를 찾나요?
네, 홀리 엘프랑 그리고 네, 홀리 엘프 그리고 엘프 검사를 묘지로 보내는 것으로 네, 초검사 카오스 솔저를 소환하겠습니다.
カオスソルジャー降臨。
하지만 이걸로 turn end 하도록 하죠.
내 턴 draw.
공격을 하면 지기 때문에 제가.
유니버스.
아, 유니버스.
그거 하려고 그랬어.
아, 그래? 다크 리벨리온이 두 개 제거하고 절반하고 올리는 건가?
어. 응.
그러면은 어? 잠깐만.
그 몬스터의 공격력 절반을 하고 그 수치만큼 그 카드의 공격력을 올린다.
에?
이거 공격력 뭐지?
천, 삼천이니까 천오백? 사천.
응. 콩!
캬.
네. 졌습니다. <laughs> 아니, 다음 뭐야? 아! 아, 할 수 있었는데. 할 수 있었는데. 아, 이거 뽑을 수 있었는데. 아, 안타깝다.
아,
한 턴만 더 봤으면 되는 건데.
야, 이게 있었어.
뭐야, 이건. 노인 두 장?
응.
잠깐만, 황행도 있었을 거 아니야, 그럼?
어?
황행이 있었을 거 아니야.
황행이 뭐야?
아까, 아니, 황행 뽑기 전에 이게 없었어?
있었지?
그러면 얘를 소환해.
응, 응.
황행을 사용해. 아, 그림자 무사가 없지?
아, 그래서 세트를 했던 거지.
<laughs> 아, 그림자 무사. 아, 그러면은 이거 더 이상 넣을 필요가 없겠네.
그러니까.
그럼 이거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어, 발전을 거듭하는 엠스D.C.
응. 또 이걸 두 장을 넣었더니 이게 필요가 없는 거야.
어, 그렇죠. 영상 재밌게 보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아니 근데 아 진짜 너무 어이가 없는데? 아니 실질적으로 라이프 그 자율행동 유닛 빼고 깎인 적이 없잖아.
그렇지.
아 진짜 마경도사만 아니었어도 진짜 할 수 있었는데 하필 마경도사를 뽑네 거기서.
으, 아, 아, 아.
영상 재밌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에? 뭔 소리지 아무튼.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여러분 바이!
바이.
아 이거 참 또 졌어!
재밌었다.
그러게.